손절거야. 이모부랑 어, 음, 이모랑
응,
안녕하세요.
응,
오늘은
외손부랑 어, 외 삼촌이랑
응,
아빠랑 재밌게 놀았던 하루였어요.
외삼촌이랑 다음
응,
오빠랑 언니랑
응,
네네.
친구들이랑
응,
지금은
동생들이랑 어, 어, 엄마 아빠가 엄마
응,
한 시 십삼 분이
아빠 했나?
응,
다, 네, 나를 사랑하는가?
한 시
응.
아니 이선이 사랑하는가?
서인이는 아빠 뭐야?
뭐야?
응? 아빠 뭐야?
큰 보물 큰 기쁨 큰 보물.
모르겠는데.
<laughs> 서인아, 어렵고 힘든 일 있으면 엄마 아빠한테 다 말해.
이렇게 아빠 또 딱 맞추는 거 해줘. 딱 맞추는 거.
<laughs>
미미. 아빠 쿡 충전하자.
어, 잠자지마 풀람이다.
충전 우리.
어렵고 힘든 일 있으면 엄마 아빠한테 다 말해.
응, 응,
아빠 잠자지마 풀람.
응, 응.
아빠 잠자지마 풀람.
안 할 거야, 서인이?
응.
어렵고 힘든 일 있으면 엄마 아빠한테 다 말해.
아빠 몰라 잠자지마 풀람?
어렵고 힘든 일들 아니 어렵고 힘- 어렵고 힘든 일들 엄마 아빠 알겠다 귀에다가
아빠 잠자지마 풀람 모르냐고.
어렵고 힘든 일 있으면 엄마 아빠한테 다 말해.
<laughs>
<laughs>
아니야, 아빠 잠자지마 풀람 아냐고.
응. 서인아, 사랑해.
응, 응, 비미미미.
좋은, 서인아, 좋은 밤, 좋은 밤 돼.
응, 알았.
아빠 잠자지마 풀람 알아?
어, 서인아, 책 거기다 놔둬. 이제 누워. 아빠 이제 이거 누를게. 오늘 읽어줄게.
내가 눌렀는데?
야, 그거 지금 누르면 어떻게? 아빠 시작도 안 했는데. 그러네. 눌렀네. 너무했어, 이서원.